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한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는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 믿는 자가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 핍박, 어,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정말 예수님 때문에 오는 것임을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이지만 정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오는 핍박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다락방 강화, 어, 최후의 만찬 마지막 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십팔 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어, 좁게는 유대 종교 지도자를 얘기하고 또 사단의 영향력이 있는 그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 예수를 미워한 줄을 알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에는 무엇이 들어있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나 때문에 너희를 미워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왜 그렇게 됩니까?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다.
어, 너희가 세상, 우리가 세상에 속하고 세상 편이면 세상이 자기 것, 자기 편, 자기의 사람이라기 때문에 너희를 사랑하지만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 편, 세상 것이 아니고 예수님 것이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한 자, 우리를 미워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죠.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그럼 어디 속한 자예요? 예수님께 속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에 속한 자, 예수님이 선택했고 예수님 것이기 때문에 예수로 살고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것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돈, 명예, 가치관, 땅의 것, 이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 광야 생활의 사십 년의 결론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광야 생활 왜 했어요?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공동체 만들기 위함이라고 얘기했죠. 그 광야 생활 사십 년 결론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말씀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뭐 세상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예수로 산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그 광야 생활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셔요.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나에게 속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의 것을 구하지 마시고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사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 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한다는 말을 기억하라. 종이 무엇이에요? 지금 제자들이고 주인은 예수님이죠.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한다. 즉 무슨 말이냐면 주인이 하는 대로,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주인이 나를 박해했기 때문에 종이 너희를 또 박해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나 때문에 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 것이 아니고 나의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건 나를 믿고 따라가는 것 때문에 그 오는 환난은 다 어쩌면 당연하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오는 고난, 환난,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 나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오는 것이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또 사도들처럼 제자들처럼 기쁘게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뒤집어 생각하면 뭐예요? 내가 예수 잘 믿는데 아무런 핍박과 환난도 없어요. 그러면 어떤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잘 살고 있구나. 그러므로 나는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거고 그런 핍박과 환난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예수 잘 믿으면 환난과 핍박이 따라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세상에서 오는 환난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고, 예수님 마태복음 산상수훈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했어요. 왜요? 예수 이름 때문에 오는 환난 핍박 고난이 오면 하늘에 복이 있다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환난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은 그 세상으로부터 환난 핍박이 오지만 그 세상, 우리 예수 믿는 자, 예수께 속한 자를 핍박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구절이 이십이 절이죠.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죄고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게 구별이 분별이 됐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말씀, 우리가 거룩하고 거룩하지 않는 것, 죄를 분간하는 것은 기준이 무엇이에요? 말씀이거든요. 말씀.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었기 때문에 죄가 없었으려니와 그 말씀하셨기 때문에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다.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무엇이 옳고 그런 것을 말씀해 줬기 때문에 몰라서 그랬다는 것을 핑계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하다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왜요? 이미 우리에게는 주어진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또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순종하면 기뻐하시고, 이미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무엇이 죄고 무엇이 기뻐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핑계 댈 수 없다고 이야기, 어쩔 수 없었습니다 주님. 뭐 남들도 그렇게 하고, 아, 내 사정 아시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다고 그게 핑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핑계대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죄 적당히 타협하고, 아, 남들도 이 정도 하고 있는데, 아, 이 정도는 봐줘야 하는 건 아닙니까? 아, 몰라서 그랬어요. 그것을 핑계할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이 기준이에요. 이미 말씀하셨대요. 이미 말씀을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말씀 앞에 핑계대지 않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미워하는 것이 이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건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 말씀이기도 하지만 성경에 수없이 뭐 산상수훈이라든지 많이 그 이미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딱 정한 때가 있어요. 여러분 주신 그 약속의 말씀, 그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말씀 붙들고 세상에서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고 조금 손해가 오고 그런 말이 그런 것이 올지라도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진짜 메시아인 것을 성령께서 지-, 그 증언하시고 그 말씀들이 깨닫게 하실 것을 이야기해요. 또 그러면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증언이 뭐예요? 이 법정 용어죠. 보고 들은 것을 말하는 것, 증언을 하는 사람이 누구라는 거죠? 증인이 하는 말이 증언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너희는 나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뭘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그래서 세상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환난도 오고 핍박도 오고 손해도 오지만 무엇을 하라는 거예요? 증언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이 자녀로 택하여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이 땅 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공통된 사명이 무엇입니까? 증언의 사명입니다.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 증인으로서 증언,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처럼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하래요. 왜요? 예수 이름 전하는 것, 증언 사명 감당하는 것 때문에 핍박과 환난이 오면 복이 있고 천국이 우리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만나는 사람들에게 증인으로서 증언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복음 전했는데, 예수님 전했는데 핍박이 오고 누가 막 물 한 바가지 걷고 욕을 하면 마음 상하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이 들어야 한다고요? 기뻐하래요. 왜냐하면 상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나 때문에 너희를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시당하고 모욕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그 모욕과 핍박, 환난을 당하는 것이다. 너희는 나의 것이기 때문에 그게 핍박과 환난을 당할수록 우린 복이 있는 것이고, 그럼에도 우리는 주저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증인으로서 증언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